오늘은 여자 혼자 여행하면 남자친구 만날 수 있어요? 라는 질문에 대해서 한번 답을 해볼게요. 안 생겨요. 혼자 여행을 할 때 후배들한테 제일 많이 들었던 질문이 그거였어요. 언니, 혼자 다니면 거기서 썸 많이 생기죠? 언니, 혼자 여행하면 남자 만날 수 있어요? 아마 이 친구들 머릿속에는 영화 비포 선라이즈 같은 게 상영되고 있을 거예요. 비포 선라이즈가 다 망쳐놨어요. 영화를 보면 기차에 에단 호크랑 줄리 델피가 우연히 타서 이야기를 나누다가 같은 역에 내려서 함께 여행을 하고 하룻밤 사랑을 나누고 헤어지는 과정이 담겨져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판타지에 중요한 영향을 끼친 영화가 김종욱 찾기. 임수정이 인도 여행에서 스쳐 지나간 남자 김종욱을 찾는 그런 로맨틱 코미디였는데 공유가 나오고 임수정이 나오죠. 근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있어요, 여러분. 비포 선라이즈에는 에단 호크랑 줄리 델피가 나오고요. 영화 김종욱 찾기에는 임수정과 공유가 나옵니다. 그 영화랑 우리의 차이점 뭔 것 같아요? 우리가 임수정이거나 줄리 델피가 아니고, 그리고 상대 남성이 공유거나 에단 호크의 가능성이 거의 없다는 거죠. 정확히는 여행 가면 남자 많이 만나요? 라고 물어보는데 음, 남자는 많아요. 근데 내 타입인 남자가 없을 뿐이에요. 음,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는 베네딕트 컴버배치 같은 남자가 좋아요. 오이상이 좋다는 게 아니고 왜 하얀 셔츠를 입혀놓으면 예쁜 사람들 있잖아요. 근데 나의 이상형은 저렇게 흰 셔츠가 어울리는 오이, 아니 베네디, 베네딕트 컴버배치인데 나한테 들이대는 남자들은 하나같이 잭 블랙이야. 그러니까 왜 티셔츠 이렇게 늘어나 있고 그 티셔츠 사이로 막 털이 북시북시북시 뛰어, 튀어나오는 그런 타입들 있잖아요. 그러니까 잭 블랙이 싫다는 건 아니고 내 타입이 아니라는 거지. 근데 이상하게 잭 블랙은 날 좋아해. 뭐 그런 식의 문제거든요. 그래서 여행에서 만날 수 있는 사람은 많지만 정확히는 내 타입인 사람이 만나기가 어렵고, 그리고 설사 내 타입인 사람 만났어도 그 사람이 날 좋아하리라는 보장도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안 생겨요. 근데 이런 이야기를 하면 여기저기서 얘기가 들려와요. 어, 나 저는 여행 가서 만나서 사귀었는데요. 지금 결혼했는데요. 아니면 어, 제가 아는 사람들은 여행 가서 만나서 지금까지 잘 살고 있는데요. 물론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. 제가 처음 인도를 갔을 때 삼 개월 동안 한 마을에 머물면서 봉사활동을 했었거든요. 타가서 봉사활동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삼 개월 동안 같은 숙소에서 지냈어요. 그래서 거기서 이루어지는 수많은 커플들을 봤습니다. 어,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세 커플이 있었는데, 한국 남성, 일본 여성 커플, 그 다음에 오스트리, 오스트리아 남성, 한국 여성 커플, 그리고 대만 여성, 티벳 남성 커플, 이렇게 세 커플이 대표적이었는데, 대만 커플팀하고 오스트리아 커플팀은 재작년에 한국에 한번 와가지고 저희가 서울에서 한번 다 함께 만난 적이 있었었어요. 십 년 만에 다시 만 그렇게 여행지에서 만나서 행복하게 오랫동안 사는 사람들도 있어요. 어 그러면 뭐예요? 아까 얘기한 거랑 다르잖아요. 뭐 아까는 안 생긴다 그랬잖아요. 왜 말이 달라요? 라고 얘기를 할 텐데, 되는 사람은 어차피 되고 안 되는 사람은 어차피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언니 여행 가면 남자친구 만날 수 있어? 남자 많이 만나죠? 썸도 탈 수 있나요? 뭐 해맑게 그런 거 물어보면 전 되게 마음이 아픈 거예요. 여기서 안 생기면 거기서도 안 생기고 어차피 되는 사람이 되는 거. 그러니 여러분 뭐 여행 가서 꼭 남자를 만나야지, 여행 가서 꼭 연애를 해야지 라는 마음을 비우고 출발하시는 게 편해요, 차라리. 근데 여행에서 연애를 하는 경우들이 많기는 해요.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되는 건 또 안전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겠죠. 일단은 여기가 내가 살던 곳이 아니기 때문에, 내 서식지가 아니기 때문에 생기는 위험 부담이 있어요. 그러니까 한국에서 만약에 문제 상황이 생기면 주변 사람한테 도움을 청할 수 있는데, 여기서 문제 상황이 생기면 주변에 도움을 청하기 힘들거든요. 특히 그 상대가 현지인이면 더더욱 그렇습니다. 여기서 또 제가 스리랑카에서 만난 독일 친구 이야기를 한번 해야 되는데, 제가 예전에도 그 친구 이야기를 한번 했어요. 명상원에 갔는데 스님이 이제 명상을 같이 하자고 해서 명상을 같이 하다가 성추행을 당하고 중간에 이제 도망쳐 나왔다는 이야기. 그래서 그때 얻었던 교훈, 뭐 성직자도 방심은 금물. 근데 이제 이 친구가 또 하나 사고를 친 게 뭐가 있었냐면, 저희가 엘라라는 지역에서 만나서 여행을 같이 하게 됐는데, 이 친구가 거기서 근사한 레스토랑 운영하는 스리랑카 남자랑 데이트를 했어요. 그 현지인 남성은 독일 친구가 마음에 드니까 맛있는 것도 사주고 좋은 데도 데려가고, 그래서 거기서 저는 깍두기 따라다녔죠. 네, 그럼 따라다니면서 맛있는 거 얻어먹고 그렇게 하다가 이제 저희는 이제 여행을 계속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위로 올라가야 되는 상황이었어요. 이 독일 친구랑 스리랑카 남성이 헤어질 때 독일 친구가 이제 스리랑카 남성이 가지 말라고 하니까 너, 독일 친구가 다시 돌아온다라고 약속을 해버린 거예요. 나도 널 사랑한다. 난 돌아오겠다. 근데 사실 그 독일 친구는 돌아올 마음이 없었죠. 친구는 굉장히 자유분방한 영혼이어서 그냥 가는 거였어요. 근데 뭐가 문제였냐면 거기가 스리랑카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어느 지역으로 이동을 해도 그 스리랑카 레스토랑 주인의 친구나 친척이 항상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제, 저희가 도시를 옮길 때마다 그 스리랑카 남성은 그 도시에 있는 자기 친구나 친척한테 전화를 해서 우리를 보살펴 달라고 부탁을 하고, 뭐 도움을 받는 건 고마운데 좀 부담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 친구랑 여행을 하다가 귀국할 때가 돼서 먼저 들어왔고, 그 독일 친구는 혼자 더 여행을 하다가 인도로 넘어가야 할 계획이었어요. 근데 저 이제 한국에 들어와 있는데 이 독일 친구한테서 메신저로 연락이 온 거예요. 자기를 좀 도와줄 수 있냐요.
너 지금 어디야? 그러니까 자기 지금 콜롬보래요. 콜롬보는 스리랑카 공항에 있는 수도거든요. 자기 이제 인도 가는 비행기 타야 되는. 그래서 이 스리랑카 남자 너무 화가 난 거예요. 이 독일 여성이 다시 돌아올 거라고 생각해서 자기는 모든 편의를 다 봐주고 이 여성을 돌봐줬는데 이 여성이 자기에게 돌아오지 않고 인도로 간다고 하니까 너무 화가 나서 콜롬보에 있는 자기 친구들을 다 푸른 거예요. 그래서 이 독일 친구가 숙소에서 나가지 못하고, 왜냐하면 나가면 그 스리랑카 남성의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. 근데 공항은 가야 되는데, 그러면서 울면서 저한테 메신저로 어쩌지 어쩌지 이러고 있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이걸 어떻게, 그래서 뭐 대사관에 연락을 해봐 뭐 어떻게 하다가 결국 어떻게 했냐면 새벽에 이 스리랑카 남자 친구들이 잠깐 빠진 사이에 택시를 불러서 타서 비행시간 한참 남았는데 일단 공항으로 갔대요. 왜냐하면 공항까지 못 쫓아오잖아요. 그래서 공항으로 가서 또 하루 정도 대기하고 있다가 그렇게 인도로 떠났습니다. 그 친구가 저한테 메신저로 했던 말이 있어요. Never ever fucking local. 절대 현지인하고 섹스하지 마. 로컬하고 절대 얽혀선 안 돼. 뭐냐면 이게 연애라는 게 사실 힘의 균형, 힘의 밸런스가 맞아야지 그게 올바른 연애가 되거든요. 근데 나는 거기서 나약하고 현지인은 나보다 더 많은 힘과 정보와 사람들을 거느리고 있는 존재거든요. 그래서 연애가 잘 이루어지면 다행인데 그게 아닌 경우에는 아까 그 독일 친구처럼 되게 황당하게 쫓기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해외 나가서 사람을 만나는 건 좋아요. 연애는 언제든지 환영이야. Before sunrise, before sunset, before midnight 다 찍어도 돼. 하루 종일 찍어도 돼. 하지만 항상 그런 안전에 대한 것들을 염두에 두고 사람을 만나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오늘은 혼자 여행하면 남자 만날 수 있어요? 라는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한번 해봤습니다. 네, 원하는 답변이 됐을지 모르겠어요. 항상 이렇게 주의해야 되는 부분을 강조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. 그래서 오늘의 교훈은 두 가지. 첫 번째는 되는 사람은 어차피 된다. 안 되는 사람은 어차피 안 된다. 그리고 두 번째 교훈은 현지인과 얽힐 때는 좀 더 주의를 해야 된다라는 것들. 네, 그리고 여성의 여행에 대해서 언제든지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란 이용해 주시고요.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여러분 안녕.